안녕하세요. 홍가체험입니다. 예, 지금 보여드리는 게임은 이번에 새로 나온 게임이죠. 백4블러드인데 게임 패스로 나왔길래 한번 깔아봤어요. 그래서 프레임을 좀 잡아보려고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거의 60프레임으로 고정으로 나오게 설정을 해놨거든요. 이미지 품질은 최대한 좋게 보이려고 설정을 해놓은 겁니다. 처음 디폴트 상태에서 보면은 프레임은 잡히는데 화질이 약간 그 요새 나온 테일즈 시리즈 있잖아요. 게임 테일즈 오브 아리스인가요? 그거랑 비슷하게 약간 툰 방식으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설정을 막 건드려 가지고 가급적이면 그렇게 안 보이게 설정을 맞춰 본 겁니다. 일단 설정을 보여드리면 테두리 없는 전체 화면에 다이렉트X 12, FSR 1.0, 이건 품질로 해놨어요. 이게 최고 품질, 뭐 균형 위주, 뭐 퍼포먼스 위주 이렇게 했는데 균형 위주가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한데 품질로 해도 프레임이 그렇게 심하게 떨어지진 않아요. 그 다음에 선명함 정도도 끄면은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조금 선명함이 덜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선명함을 설정을 해놨어요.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조금은 낫더라고요. 그 다음에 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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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임 제한은 디스플레이에 맞춰놨고요. 그 다음에 품질도 전체적으로 다 낮음으로 해놨습니다. 거의 껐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이 FSR을 선택을 할 건지 아니면은 공간으로 하신 다음에 anti-aliasing만 TAA로 해놓고 해상도 스케일을 80으로 맞출 건지, 이 두 가지 경우에서 제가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이게 약간 달라요. 약간 다른 게 어느 차이냐면, 공간으로 설정을 해 놓으면 약간은 흐려 보여요. 아주 약간. 큰 차이는 아니에요. 정말 큰 차이는 아닌데 제가 한번 나가서 보여드릴까요?
지금 녹화되는 영상에서는 아마 큰 차이가 안 날 거예요. 정말 미세하게 차이 나거든요. 이게 지금 공간으로 설정해 놓은 상태고 FSR로 설정을 하게 되면 살짝 살짝 쨍해져요. 살짝, 아주 살짝. 그래서 이왕이면 FSR로 하시는 게 저는 조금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거의 차이가 안 나요. 이렇게 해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레임이 괜찮죠? 이 정도면 프레임 괜찮죠? 근데 공간으로 해도 프레임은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해상도 스케일을 80으로 맞춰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해상도가 어느 정도 떨어지긴 하는데 큰 차이는 안 나요. 이렇게 해도 60으로 잘 거의 유지가 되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취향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공간으로 설정을 해놓고 이제 게임을 진행을 했었다가 그래도 약간은 조금 칼지게 보이는 게 어떨까 싶어서 FSR로 바꿔놓은 거거든요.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은 프레임이 거의 60프레임이 방어가 됩니다. 이 프레임 제한을 디스플레이에 맞춰놨기 때문에 60으로 잘 맞춰지는 거예요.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가 게임을 잘 하지 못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솔로 캠페인으로.
Is now a good time to bring up the elephant in the room? Like the guy hiding in the corner, squatting in his own pee?
Didn't ask you to be here. Best you went. The door's clearly marked. Unless you're buying. Just get what you need and get out.
Stinger! Reloading! Over there!
Oh, boy!
Down!
Friendly fire!
Shit! Sorry!
좀비 게임은 너무 무서워요. 갑자기 확 튀어나오니까
Something ain't right.
어마어마한 게 나옵니다. 이제.
Holy shit! Run! Get in the tunnel!
Reload! Nothing, fella! Be right with you! Hope this hurts you more than me.
Watch out!
Hey, fuck squat!
Stinger there!
Shoot the weak spot!
I need help! There! Please! I can't run. It's bad, right? You can tell me. Be honest. Just not too honest.
Hey, busy watching my back. Don't need to be watching yours. What are we gonna do with you?
Thanks, Holly.
Reloading! Back off, creep! Angelo, watch out!
Come on, Holly! Stinger, there!
왜 이렇게 안 죽죠?
Walker's down!
아이고,
Ready or not, here I come.
Over here!
Fuck. Timing is everything.
Watch me. Need to reload.
Over here!
이런.
All right, over there.
Down. Not today,
Get me back up!
Help!
Need help here!
I'm down.
이런.
Need an assist!
역시 저는 게임을 잘 하지 못합니다. 아무튼 60프레임 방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제 설정이 마음에 드셨기를 바랍니다. 거의 다 꺼놨기 때문에 지금 FSR로 설정을 해놨는데 거기서 아마 좀 더 프레임을 잡고 싶으시면 요 품질, 균형 위주, 퍼포먼스 여기만 건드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걸 너무 떨어뜨리게 되면 퍼포먼스로 만약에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좀 많이 뭉개집니다.
Come on, don't be shy.
지금 티가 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뭉개짐이 눈에 보일 정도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균형 밑으로는 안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품질, 저는 품질로 해놨는데 품질까지만 해도 게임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